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 초음파 가이드 하에 놓는 차단술 신경주사에 대해서 어, 최근 나온 논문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이번 달에 나온 논문입니다. 요, 요, 요통에 대해서 초음파 유도 요추주사의 단일기관 초기 경험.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나온 논문이고요. 그래서 요약 보면은 이제 요통에 대해서 초음파 유도 요추 주사를 어, 초기 경험을 이제 보고하고, 이 과연 이 초음파 유도하의 주사가 안전한지 실행 가능성이 있는지 효과는 어떤지에 대해서 확인하려고 이제 논문을 작성하였습니다. 요통은 평생 유병률이 팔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성인 일, 인구의 일반적인 장애 원인이죠. 이 통증이 후관절, 그리고 신경근, 디스크, 천장관절을 포함해서 요추의 많은 해부학적인 구조로 발생할 수 있고요. 후관절 증후군 및 요, 요골 통증, 그리고 어, 천장관절 통증이 척추 통증의 일반적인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촬영과 함께 영상 유도를 하거나 뭐 후관절 척추 주사, 그리고 치골 주위 주사를 투시하는 것이 이제 확립되어 있긴 한데, 이거는 뭐 또 방사능이 좀 그 노출이 좀 되니까 초음파 유도 척추 주사요법이 새롭지만 유망한 기술로 어, 어, 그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고요. 이 초음파 주사의 장점이 방사선도 노출될 어, 필요가 없고 장비에 대한 어, 값비싼 그런 장비도 필요 없어서 어, 장점이 되고, 이 초음파 유도한 척추 주사가 어, 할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내측까지의 차단술, 그리고 관절 내면에 주사할 수도 있고, 미추의 꼬리뼈 주사도 가능하고, 그리고 경막의 주사도, 그리고 추궁강 안에 주사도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특히나 이전의 논문은 내측까지 차단 및 꼬리뼈 주사는 결과가 있는데, 특히 후관절이랑 일반 척추 주입에 대한 문헌은 좀 제한적이었죠. 네, 뭐 후관절 주사는 국내 논문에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시술의 타당성과 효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초음파 유도하에 척추 주사 받은 환자를 임상 어, 데이터를 어, 조사했습니다. 보시면은 어, 이십일 세 이상이고 삼 개월 동안 요통 환자, 그리고 보존적 치료 실패한 환자에서 엠알 혹은 씨티 찍은 환자로 했고, 초음파 유도하에 주사를 시행하였고요. 이게 측면, 어, 횡단 시상면에서 본 사진인데, 어, 주사를 이런 식으로 주입하고, 어, 오른쪽 보이는 이제 회색 보이, 회색으로 보이는 것이 초음파 사진입니다. 그래서 바늘도 들어가는, 어, 과정을 볼 수 있는 그런 초음파 기법입니다.
일반 신경차단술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쓰거나 triamcinolone, 저는 triamcinolone 쓰지 않는데 스테로이드와 국소 마취 주사를 하고, 어, 일반 척추 니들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어, 결론은 사십이 명 환자에서, 어, 열 명은 추가적으로 그 한 부위만 한 거 아니고 여러 부위를 같이 한 케이스도 있었고, 삼십육 명 환자가 뭐 이 점 이상 감소했고, 보시 밑에 표를 보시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환자가 일 주째, 일 개월째, 삼 개월째 갈수록 퍼시-, 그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까지 증가되는 모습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작용 없었고, 삼 개월 동안 통증 강화가 악화되는 게 없었고, 육 개월째는 뭐 수술 받거나 이런 거 없이 잘 나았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토론입니다. 형광투시 혹은 씨티 유도, 이게 일반적인 신경차단술이죠. 이게 현재 가장 잘 확립된 방식이지만 환자와 그 시술자에게 방사선 노출 위험이 있죠. 하지만 초음파는 이런 방사선 노출이 그 없고, 그래서 난치성 요통 환자 같은 경우 초음파 유도하에 척추 주사가, 어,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척추 주사에서 초음파 유도하 주사가 안전하고 임상적 효과적인 방법임을 입증하게 했는데, 이 데이터에서도 보시면 삼 개월째 낮은 오디아이, 그러니까 불편지수가 없-, 없어서 척추 주사로 인한 통증 감소가 상당히 기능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얘기하고 있고, 하지만 뭐 이런 근본적인 병리와 치료에 대한 현실 기대를 환자가 환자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하고, 다른 문제, 예를 들어 심리적 재활, 그리고 약리학적 양상 등 뭐 다제학적 여러 가지를 같이 고려해야 치료에, 어, 빨리 이제 낫는 길에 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 주사, 하지만 뭐 이런 주사가 모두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기술적으로 좀 아직도 어렵고 가파른 학습 단계가 필요하고, 저는 경추 주사 같은 경우는 초음파로 하는데, 초음파 주사 같은 경우는 경추 차단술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이해하려면 삼 차 심층적 삼 차원, 어, 초음파 해부학적 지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특히 비만 환자 같은 경우는 이미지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심부혈관은 혈관 내 약물 주입도 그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한다. 결국은 많이 해보고 많이 경험해봐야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다는 내용을 결론에 추가했습니다. 최종 결론은 초음파 유도 척추 주사는 요통 치료를 위해서 안전하고 실행 가능하며 정확하고 비용이 효율적인 절차, 그리고 좋은 시각화 주입을 위해서는 학습 곡선 많이 해봐야 되고, 통증 발생기의 적절한 식별과 환자 선택이 좋은 기능적 결과를 달성하는 데 중요하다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이전에 신경차단술의 경우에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방사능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 의사 모두에게 부담이 되는데요. 특히 요통 같은 경우는 굳이 신경차단술을 신-, 조영제를 써가면서 확인할 필요 없기 때문에 경막의 주사라든지 후관절 주사만으로도 호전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초음파 주사는 편의성, 신속, 정확, 약물 주입 경로도 보여서 그 장점이 많은 주사입니다. 특히나 경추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요추만 다뤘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환-, 어, 시술자들이 넘어온 상태여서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시간은 주사 가운데, 어, 초음파 가이드하에 있는 주사에 대한 최근 논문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요통만 있는 경우, 우리 경추부 통증 있는 경우는 굳이 이제 수술방 내려가거나 블록방에서 따로 하지 않고 이런 초음파 가이드하에 주사하게 되면은 뭐, 뭐 비교적 초, 어, 단기, 중기 기간 안에, 어, 효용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요에 대해서 인지하시고, 어, 이 주사에 대해서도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고 시술 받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